여러분, 완벽한 남자일수록 의심하세요. 로맨틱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 남자, 너무 설레어서 심장이 요동치는 그 남자, 어쩌면 지금 연기 중일지도 모릅니다. 연기는 늘 현실보다 깔끔하고 완벽합니다. 진심이 없으면 오히려 더 완벽해집니다. 감정이 없으니까 계산이 가능하고 가짜로 좋아하니까 머리가 차갑게 작동하죠. 위험한 남자가 가짜 감정을 연기하면요, 진심으로 당신을 좋아하는 서툰 남자보다 훨씬 더 자연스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남자가 가짜로 좋아할 때 보이는 특징 5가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위험한 남자에게 무작정 휘둘릴 일은 절대로 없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낱낱이 파헤쳐 볼까요? 가짜로 좋아하는 남자는 느끼는 대로 말하지 않아요. 대신 달콤한 말을 속삭이고 여자가 좋아할 영화 속 남자의 이미지를 연기합니다. 넌 내가 본 여자 중 제일 현명한 것 같아. 넌 진짜 특별해 보여. 이런 말 듣기 좋죠? 그러나 이런 말은 그저 달콤하기만 할 뿐 공허하죠. 그 말은 당신을 향한다기보다는 좋은 이미지를 연기하는 남자를 돋보이게만 할 뿐이죠. 진짜 좋아하는 남자의 말은 담백하고 서툴지만 진심이 담겨 있어요. 그때 너 웃었잖아. 그거 진짜 귀여웠어. 오늘 좀 피곤해 보인다. 어제 늦게 잤지? 이런 말엔 관찰과 기억이 섞여 있죠. 화려하진 않지만 그 말은 온전히 당신만을 향해 있어요. 가짜는 이미지를 만들고 진짜는 기억을 쌓습니다. 그 차이가 느껴진다면 이미 답은 나와 있어요. 그는 연락도 잘하고 대화도 자주 해요. 근데 이상하게 그의 현실 속에는 당신이 존재하지 않아요. 오늘 친구랑 운동 갔다 왔어. 요즘 일 때문에 바빠 죽겠어. 이런 얘기들은 넘쳐나는데 그 안에 함께 갈래? 같이 할까? 와 같은 당신과의 연결고리는 없죠. 진짜 좋아하는 남자는요, 자기 일상에 당신을 섞고 싶어 해요. 반면 가짜로 좋아하는 남자는 자기 세계는 철저히 닫아두고 대화 속 감정선만 주고받습니다. 그건 현실이 아닌 관심의 무대에서만 사랑을 연기하는 거예요. 그런 일 있었구나. 속상했겠다. 네 마음 정말 이해돼. 이 말 참 따뜻하죠. 근데 조심해야 합니다. 가짜로 좋아하는 남자는 감정 공감을 무기로 씁니다. 왜 그럴까요? 공감은 노력 없이 좋은 사람이 되는 가장 쉬운 기술이거든요. 진짜 좋아하는 남자는 공감 이후에 행동이 따라옵니다. 그럼 내가 같이 해결해 줄까? 내가 도와줄게. 그런데 가짜로 좋아하는 남자는 당신의 감정에만 머물고 그 문제 해결엔 침묵합니다. 굳이 나서서 피곤할 일을 만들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여자는 문제 해결보다 감정 공감을 원합니다. 그래서 위험한 남자들은 그 틈을 노리고 여자들 또한 그 공감에 빠져들게 되죠. 꼭 기억하세요. 공감은 쉽지만 문제 해결은 어려워요. 굳이 나서서 해결해 주려는 건 당신을 진짜 좋아하거나 가족이거나 그 정도 아닐까요?
진짜 좋아하면 종종 타이밍이 엉망이에요. 아무 때나 연락하고 괜히 뜬금없이 묻습니다. 밥 먹었어? 그건 상대의 감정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나서 행동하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가짜로 좋아하는 남자는 타이밍이 너무 완벽해요. 당신이 외롭거나 힘들 때 혹은 SNS에 감정적인 글을 올렸을 때 꼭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그는 감정의 약한 틈을 이용하거든요. 요즘 힘들지? 갑자기 생각나서 연락했어. 듣기엔 따뜻하지만 그건 연결이 아니라 조종의 방식이에요. 그의 등장은 위로 같지만 사실은 감정의 문이 열린 순간을 계산한 접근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는 자기 감정을 참지 못하고 다가오지만 가짜는 당신의 감정을 읽고 접근합니다. 가짜로 좋아하는 남자는 절대 명확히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냥 지금처럼 편하게 지내자. 꼭 관계에 대해 정의 내릴 필요가 있어. 왜 그렇게 빨라? 천천히 알아가도 늦지 않아. 그런 말 뒤에는 항상 하지만 너랑 있는 게 너무 좋아 라는 달콤한 말이 붙죠. 이건 관계의 책임을 피하면서도 감정의 이익을 유지하려는 심리입니다. 진짜 좋아하면 관계를 확실하게 정의하고 싶어집니다. 불확실하면 견딜 수가 없죠. 나는 너 좋아해. 우리 진짜로 만나보자. 그럼 오늘부터 우리 진짜로 사귀는 거다. 이렇게 말하죠. 기억하세요. 진심인 남자는 여러분의 감정을 절대로 가벼이 여기지 않는다는 것을요. 오늘 영상이 1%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실 거죠? 구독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앤드류였습니다.